여러분 안녕하세요. 햄스터 듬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포켓몬을 잡아볼까 생각하는데, 어머, 귀여운 모래두더지. 아, 귀여워. 여러분, 오늘은 포켓몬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예, 잘 잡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예, 정말 귀여워요. 여러분도 보시면 귀엽죠? 핑핑핑핑. 정말 귀여워요. 아, 나왔네. 얘 딱 하나 더 먹어라. 여기 정말 귀여운 우리 두더지, 모래두더지를 여러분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정말 귀여운데요. 예, 잡혔다. 이렇게 잡힐 수 있는데요. 초록색은 더 잘 잡힐 수 있답니다. 근데 이렇게 등록이 되었는데요. 정말 귀엽죠? 이거 많이 잡으면 이렇게 진화시킬 수 있다고 하는데, 정말 많네요. 뭘 잡을지 고민이지만 구구를 잡아볼까요? 이 나뭇잎을 잡아볼까요? 일단은 얘가 포켓몬으로 고스트랑 얘를 잡았는데 이거 수컷이에요. 땅타입이고 좀 작은데 얘, 네, 포켓몬 나타나나 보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지? 네, 콤팡을 한번 더 잡아보겠습니다. 내가 콤팡이 있는데 그걸로 줘서 잡혀라! 예! 아, 잘못했네요. 예! 오, yes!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해서 잘 되긴 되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콤팡을 잡았어요. 이미 제가 등록해 있고 진화시켜서 얘를 잡을 겁니다. 얘로 일단 잡을게요. 얘도 일단은 모니터로 진화하는 거예요. 나는 열매 하나 먹이고, 그리고 yes! 잘했네요. 진짜 운 좋아요. 운 좋아. 운 좋아. 여러분들 이거 해보세요. 핸드폰으로 까시면 이렇게 전부 다 하는데 사고 안 나게 조심하세요. 사고 날지 모르니까요. 일단은 박사에게 조사를 받아볼게요. 너희 모비타를 분석해줘. 너희 나는 최저의 경과 열석이야. 두른점 방어기. 이 점 누르고 흘러. 너희 이제 평가를 하자. 이걸 내 부서 그치야. 네, 이렇게 되군요. 그래서 보면 이제 99만 남았는데 99를 잡을겠습니다.
제가 지금 슈퍼볼이 많아서 이번에 슈퍼볼로 잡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하나 주고, 예! 지금 제가 슈퍼볼밖에 없어서, 슈퍼볼이 하나밖에 없어서, 둘! 네, 이렇게 쉽게 잡혔는데요. 구구를 잡았어요. 여러분. 어때요? 이거 잘 많이 잡으면 할 텐데, 지금은 잡을 게 별로 없네요. 네. 원숭이다. 오키키, 오키키. 네, 엄마, 뭐 나타났네요? 얘를 잡겠습니다. 우리 라코. 라코는 두 개를 더 줘야겠어요. 아, 그래도 라코가 좀 귀엽네요. 여러분들 이거 해보세요. 짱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자, 잡혀라. 네, 이렇게 잡혔습니다. 재밌어요. 라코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잡았는데 이게 25개가 있어야 돼요. 아쉽긴 아쉽네요. 200포인트가 상승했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잡은 것들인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도 잠반보 아시죠? 얘가 이거는 진화시킨 거고, 여러분도 보시면 잠반보 아시죠? 제가 아는 잠반보입니다. 또 그리고 망나뇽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가져가 잡았거든요. 귀여워요. 나옹도 잡았고 야부옹도 잡았고 피존 봐봐요. 이렇게 망나뇽이 있군요. 그래서 민용 이렇게 일단 강화 좀 시킬게요. 여기 강해졌습니다. 이게 진짜 강하거든요. 얘가 암컷이네요. 일단은 진짜 멋진 것들 많아요. 나중에 또 잡으면 여러 가지 있긴 있는데, 여러분 재밌는 영상에 우리 많은 오늘 포켓몬고 이런 것도 많이 시청하세요. 진짜 재밌어요. 완전 꿀잼. 맞다. 여러분 보시면 여기가 도구가 있는 거예요. 고급 상처약. 한 마리마다 200점 올려주고 항복의 알이랑 향기로랑 슈퍼볼 해서 얼마나 주변 포켓몬 얌전해진대요.
네, 이렇게 하여 포켓몬을 보면 이제 알 있잖아요. 얘가 아직 부화를 안 해서 부화하게 되면 제가 먼저 부화하고 싶네요. 왜 이렇게 많이 들었지? 이렇게 해서 도감을 보시면 여기 망나뇽이 있긴 있는데 암컷인가 수컷이고 종류가 등등 많아요. 제가 얘를 이렇게 강화시킬 수 있는데 얘는 누구였더라? 식스테 있잖아요. 누구를 얘를 지금 갖고 싶네요. 아, 갖고 싶. 근데 뭘로 진화하는지 아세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시면 한번 말해주세요. 여기 제가 그냥 참 평범한 것들 우리 이제 지나면 이 마릴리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에브이 기억나세요? 에브이 우리 이쁨이랑 우리 여러분들 아시죠? 해피너스, 여러분들 해피너스 보시면 강하잖아요. 마기라스 전설로 씹어먹죠? 엄청나게 세 보이죠? 진짜 강하네요. 여러분도 이 포켓몬고 하시고 재밌는 가족과 재밌는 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이만 뿅!